힙합. 힙합은 손을 이렇게 해야 돼. 약간 있잖아, 그런 거 있잖아. 약간 힙합 노래 나오면 뭘 추려고 하지 마. 뭘 추려고 하지 말고 약간 진짜 스웩 있게 있잖아요. 여러분들 봐봐요. 약간 고개만 끄덕거려 주는 거야, 이렇게. 뭔가 심취한 척 하면서 얘 표정 알지? 이러면 뭔가 반은 먹고 들어간 여러분들. 내가 알려주잖아. 안 알려주면 이런 걸 딱 적어요, 빨리 여러분들. 응? 응? 여러분들 막 클럽 가실 때 뭘 추려고 하지 말고 봐봐. 눈 약간 감고 살짝 살짝 이렇게 흔들어준대. 주먹을 이렇게 쥐고 간다 간다. 이때 한번 이렇게 그루브 안 타주고 <laughs> 그루브 안 타주고 오 박자 맞춰서 그루브 안 타줘요. 이렇게 간다 이제. 이때 표정. <laughs> 클럽 안 가면 티 난다고? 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클럽 이렇게 추는 거 아니야? 나 이렇게 추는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아니에요? <laughs>